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홀리입니다. 오늘 메이크업 촬영할 건데요. 제가 요즘에 트러블 케어를 하고 있어서 일본의 여파 그 트러블 아시죠? 삼월 말부터 지금 오월 초까지 달리고 있는 이 트러블인데 그래도 많이 좋아진 것. 제 피부가 알아줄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렇게 관리하는 걸. 먼저 좀 닦아줄게요. 아침 세수. 아, 여러분 한 주 동안 가정의 달 하느라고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도 기획전을 여러분들이 정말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겨주시는 것 같아서 즐겁습니다. 오늘은 어떤 메이크업을 할 거냐면요. 트러블 커버 어떻게 하는지. 제가 이번에 트러블이 이렇게 심하게 생기면서 사실 이제는 트러블이 다 사라지고 거의 흉만 남았는데요. 이거 제가 또 케어 잘하잖아요. 진짜 몇십 번이고 이렇게 났지만 집에서 홈 케어로 했고 어제는 더마펌을 진짜 세럼 막 세 번씩 이만큼 짜서 바르고 크림 막 거의 팩하듯이 얹어서 바른 다음에 더마펌 글루타치온 마스크팩 얹고 잤더니 아침에 세상에 피부가 떡매를 친 것 같이 쫀득쫀득한 인절미 피부로 됐어. 그래서 오늘은 트러블 커버를 해보면서 같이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여러분. 어제 사실 메이크업 영상을 찍었는데 재촬영. 어제 렌즈를 끼다가 이쪽 눈 화장이 다 지워진 거예요. 울음이 막 이렇게 나와가지고. 네. 이렇게 발라주고 일단 선크림. 오늘 밖에 나가야 되니까요. 시세이도 파란자차가 원래도 엄청 유명했지만 이거 다 보셨잖아요. 이런 선크림. 이번에 업그레이드 리뉴얼이 됐다 해가지고 발라보겠습니다. 이 트러블이 또 햇빛과 닿으면 이거 엄청 얇게 발린다. 보송보송하고. 어제는 사실 이거를 발랐는데 투쿨포스쿨 픽싱 누드 핏 쿠션. 얘가 확실히 픽싱이 제대로 돼가지고 사실 그 얼굴 표정을 하기가 살짝 이게 파데가 느껴질 정도의 픽싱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번에 나온 에어핏 쿠션인데 얘는 조금 얘보다는 얇고 커버력이 좀 부족하지만 일단 트러블 커버는 어쨌든 컨실러를 쓸 거기 때문에 이거 단점이 있어요. 어, 이 스펀지 냄새가 너무 고약해. 완전 딱 그 본드 냄새예요. 이거 대도 되나 싶을 정도로. 근데 어쩌겠어. 대야지. 원래는 이 호 쿨페탈을 발랐는데 너무 밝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삼 호 베이지를 들고 왔습니다. 이거 연작 먼저 바르면서 얘기 좀 할게요. 이건 좀 딱풀 같은 역할?
이번에 피부과를 가보니까 피지샘이 제가 너무 발달을 했대요. 난 내가 건성인 줄 알았는데 피지샘 발달한 게 웬 말이냐고. 이번에 강호영이 건강검진을 했더니 그렇게 잘 먹는 강호영이 영양실조가 나왔대. 이거랑 비슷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가지고 트러블 피부들은 지성 피부일 확률이 좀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메이크업 전에는 스킨케어를 좀 덜어줍니다. 선크림 꼭 발라주시고요. 연작까지 이렇게 살짝 바른 다음에 어우 너무 막 지금 딱풀처럼 최상의 피부예요. 쿠션을 먼저 발라볼게요. 이건 좀 눌었네. 음, 이따 바를게요. 어차피 오늘은 웜 톤 메이크업을 할 거기 때문에. 근데 이게 엄청 얇고 결도 하나도 안 남고 그냥 잘 올라가. 각질 이런 거 보이지도 않고 이 앞볼 모공이 없어. 컬러만 진짜 잘 뽑아주신다면 얘는 진짜 완전 추천템. 이십일 호에서 살짝 어두우신 분들은 삼 호 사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는 트러블 커버가 완벽하지 않지만 일단 베이스를 깔아주는 거예요. 제형이 원래 쿠션을 바르다 보면 막 보이잖아요. 찰랑찰랑 되는 게. 근데 얘는 그런 게 보이는 게 없이 그냥 찍는 대로 찍혀. 담백해요. 굳이 막 양 조절 안 해도 돼. 진짜 좋다. 나 이대로 나가면 나 모공 없는 애인 줄 알겠어. 과연 코모공은? 아, 코모공은 좀 내 모공이 너무 크니? 너무 크긴 해. 이런 거는 또 이렇게 하면 돼. 피카소 삼백. 이거 그냥 하나 사시면 좋아요. 모공을 이렇게 매겨요. 대충 매기시고 들어. 저 어제 모델링 팩 하고 잤거든요. 진짜 시원한 모델링 팩 발견했어. 얘 띄워드립니다. 이거 내돈내산인데요. 이게 어떻게 알게 됐냐면 제가 다니는 그 피부과 후관리 모델링 팩이 무슨 나는 남극에서 물을 떠와가지고 내 얼굴에 팩해주는 줄 알았다니까? 너무 이게 시원을 넘어서 이걸 덮었어, 이불을 내가. 그 정도로 너무 시원했어요. 아 그래가지고 내가 그거를 스토리에 올렸거든? 와 씨야 여기 피부과 모델링 팩 지린다 라고 올렸는데 그날 저를 관리를 해주신 선생님께서 디엠이 오신 거야. 그걸 보고 모델링 팩 명을 알려주셨지. 그래서 샀지. 너무 좋아. 너무너무 시원해요. 이 쿠션 너무 좋은데 어떡해? 스토리 올릴까 말까? 이렇게 가끔씩 모르고 아무거나 집어서 썼는데 진짜 유레카인 것들이 있다니까? 아니 이거 쿨페탈이 너무 밝아요. 얼굴 전체 저처럼 대갈장군이 이걸 밝게 바르기에는 얼굴이 왔다시만해 보이니까 볼 중앙에만 살짝 얹어볼게요. 밝어. 어 근데 너무 좋아 제형이. 제형이 안 나대. 이거 안 나대죠? 또 쿨페탈 바른 거랑 또 다르네. 이렇게 살짝 밝게. 여러분 이겁니다. 트러블 커버 컨실러 제가 알려드릴게요. 더샘 커버 퍼펙션 팁 컨실러. 얘도 있고 얘 웨이크메이크 파운데이션 얘 샀더니 얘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어머 영원 사은품이 왜 이렇게 좋아? 진짜 좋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얘가 원래는 있었다. 본품이 있어요. 이름이 디파이닝 커버 컨실러 십오 호거든요. 근데 십오 호가 저한테는 살짝 어둡더라고요. 그래서 이 윗단계를 사시면 이 하이라이팅도 할 수 있고 트러블도 가릴 수 있어. 근데 솔직히 트러블 가릴 용은 십오 호가 낫긴 해. 근데 이 더샘 일 호 얘 있죠? 얘는 또 너무 어두워. 위에 게 더샘이고 아래 게 웨이크메이크야. 이 웨이크메이크 거는 약간 핑크톤으로 잘 어우러지거든요? 얘는 약간 시멘트 빛깔로 커버를 잘해줘. 근데 또 커버가 또 더샘이 맛집이어서 커버는 잘 돼. 근데 컬러가 아... 조금 아쉬워요. 근데 웨이크메이크는 더샘보다는 커버력이 조금 낮아요. 막 엄청 낮진 않아. 그래서 그냥 외매가 예뻐. 그래서 저는 이 영원 사은품 다 쓰면 새로 사려고요. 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 투쿨포스쿨 쿠션이 픽스가 됐으면 여기 위에다가 얘를 깔아줘요. 트러블마다. 보통이 그 트러블 크기보다 크게 해요. 이렇게 해주시고 나서 이거를 가만 두세요. 얘를 가만 두시고 눈썹 그리세요. 아니 제가 안경점에 가가지고 안경을 맞췄잖아요, 여러분. 내가 그동안 눈이 잘 안 보여도 안경을 안 맞췄던 이유는 안경점을 가가지고 그 한 십 분? 한 칠 분? 검사하잖아요? 난 그 검사가 너무 별론 거야. 한 세 개 정도 맞췄는데 나랑 안 맞으니까 잘 맞췄으면 좋겠다 하고 우리 동네에서 후기가 좋은 데로 내가 찾아갔지. 남자 사장님이 계셨어. 근데 무슨 안경을 맞추는데 검사를 한 시간 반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그동안 듣고 싶어 했던 질문들에 대한 궁금증들을 지식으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 잠깐만요. 눈썹 그릴 때 말 거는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안경을 이제 골라야 되잖아, 뭘 할지. 근데 한 가지 안경을 계속 골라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나보고 얼굴이 좀 크신 분들 <laughs> 얼굴이 조금 크신 분들은 이 안경이 딱 어울린대. 그래서 내가 속으로 손님한테 원래 이렇게 얼굴 크다는 덕담을 해주시나라고 생각을 했지. 이제 컨실러 펴발라도 되겠다. 근데 이거 펴바른 다음에 얘기해드릴게요. 제가 좀 멀티가 어려워요. 약간 이런 브러쉬 있죠, 여러분? 어제 써서 좀 더럽긴 하지만 이런 브러쉬, 힘없는 애들. 얘를 겉 가장자리를 펴서 주변 살과 이어주세요. 그러니까 이거를 아침에 언제 하고 있어 하시는데, 아니 이거는 약간 출근용 아니고 중요한 날 때 하시는 트러블 커버. 그래서 이 안경을 추천을 해주는 거야. 요거를. 그러면서 저보고 아까 전에는 얼굴 큰 사람은 이 안경이 딱 어울린다고 하시더니 갑자기 이 안경이 한지민이 쓴 안경이래. <laughs> 그러면서 막 데스크 안으로 나보고 들어와서 컴퓨터를 같이 보재. 그러면서 한지민이 쓴 거를 보여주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홀딱 넘어갔지, 한지민에. 근데 저 안경이 비쌌어요. 저 안경이 백만 원인가? 이랬어. 근데 한지민에 넘어갔던 것 같아. 내가 얼굴 큰 사람이라는 그거를 받고 갑자기 그 뒤에 한지민 얘기를 하니까 쏙 넘어가 버렸네. 기존 쿠션을 조금 묻혀서 얘를 양을 덜으세요. 요런 데 있잖아, 요런 데. 여기다 이렇게 덜어. 그다음에 같이.
너무 잘 가려져. 이 정도면 너무 잘 가려지는 거야, 진짜. 그쵸? 완전 가려졌죠? 여러분 이렇게 늘 턱까지 바르잖아요? 근데 세수를 꼭 얼굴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여기 여드름이 계속 생겨. 턱까지 하십시오, 클렌징. 그다음에 쉐딩 하겠습니다. 클리오. 여기를 항상 이어보세요, 여러분. 여기 쉐딩하고 안 하고 다르다니까요, 진짜. 여기를 만들면 얼굴이 입체적으로 보여. 코는 이따 갈게요. 눈화장. 이거 새로 나왔더라고요. 새로 나온 거 가져왔어요. 릴리바이레드. 내 채널에서 릴리바이레드 제품은 좀 안 보여준 것 같은데 요즘 릴바리가 너무 예뻐. 딱 섀도우 보자마자 좋았던 게 있잖아. 진한 색이 네 개나 들어가 있더라고요. 원래는 연한 색깔 겁나 많이 만들어 놓고 진한 색깔 띡 하나 넣어주시는데 얘는 진한 아이라이너로 사용할 수 있는 진하기까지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 요즘 무슨 살구 메이크업이 유행이라던데 맞나요? 그래서 오늘 좀 제가 살구스트로 해볼까 생각을 해서 이 웜 톤으로 가져왔죠. 이 코랄 섀도우는 여러분 눈앞에 발라보세요. 눈앞이라는 게 여기야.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이 눈매 교정을 해줘. 그래서 코랄을 눈 밑에 발라보시고 애교살을 그리기 전에 이런 불그스름한 코랄로 베이스를 깔아주시면 확 트여 보여요. 좋아요. 어제보다 잘 되고 있어요, 화장이. 그다음에 여기서 아이라인을 그리는 게 편해. 아이라이너. 이렇게 잡은, 잡고 그래요, 이렇게. 밑에를 보고 이렇게. 점막은 클리오로 채워주고 라인 정리는 키스미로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라인 정리는 이제 정면을 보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정면을 보고 찍으세요. 이렇게. 이게 쌍꺼풀이 라인 정리를 안 하면 두꺼워 보여요. 그런데 라인을 그리면 뭔가 정상적이야. 돌아왔어. 언더를 해볼게요. 클리오 벨벳 립 펜슬 텐 브라운. 이 친구가 너무 잘 그려져요, 이 언더가. 그래서 나는 얘를 립보다는 언더에 많이 써. 이거 보세요. 다르죠? 완전 조화로워져요, 갑자기 눈이. 이거 사세요. 아니 왜냐면 뒤트임 라인이라 해놓고서는 다른 브랜드 라이너가 다 옅더라고요, 색이. 이 정도는 돼야지. 이제 말 안 해도 아시죠? 애교살. 중앙부터 살짝만. 노베브가 살짝 뻑뻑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찍히지 않게 그려야 돼. 색깔만 살짝. 얘로 펴줘. 그다음에요. 얘랑 얘랑 좀 섞고. 언더. 이거 중요합니다. 웃으세요. 딱 이 라이너를 걸치게 음영. 이게 눈 크기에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나는 애교살이 안 어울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이 애교살은 제가 그려본 경험으로는 많은 분들이 다 잘 어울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연하게 그려보세요.
그다음에요. 앞머리. 야씨, 겁나 예쁘다. 그다음에 이런 애들은 여기 한번 스치면 예뻐. 노베브의 토슈즈 핑크 뒷부분 살짝만 컬러를 좀 입혀줄 거예요, 오늘은. 그다음에 속눈썹 얘랑 얘랑 합칠게요. 얘는 또렷 데일리고 얘는 윙커 아이래쉬. 속눈썹 풀은 필리밀리의 블랙 있거든요? 이거 사세요. 딱 좋아. 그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글리터. 얘로 약간 은뜻이 중앙에만 중앙에만 발라주는 게 포인트야. 그 다음에 nose shading 하겠습니다. 이게 들로래. 아이 섀도우가 강력해서 nose가 연하면 얼굴이 늪드득 할 수 있어요. 그러셔서 오늘은 콧대는 이 밀리미터 정도로 세워를 드릴 거예요. 자, 그다음에 하이라이터. 웨메 하이라이터 일 호. 오케바리, 오케바리. 완전 good good. 그다음에 여러분 투쿨포스쿨 뒤트임 라이너로 저 이것 좀 그릴게요. 이거. 이게 왜냐면 터치를 한번 해드리는 게 애교살 라인이 싹 잡히거든. 보이시나요? 여기 약간 뭉툭하죠? 음. 여기를 한번 끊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왜냐면 여기를 하이라이터로만 좀 남겨놓으니까 눈이 끊어지는 게 없어서 그림자를 살짝 넣었어요. Good! 그 다음에 블러셔를 하겠습니다. 블러셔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뭐가 되게 많이 나왔는데 태닝키티 에디션입니다. 어뮤즈의 캐리어예요. 이 폰이 있어요. 이거 한번 열어놔 볼게요. 오! 근데 이게 더 예뻐 보여요. 이거 바를게요. 치크톡톡. 아, 얘 약간 물이네? 물 치크는 별로 안 좋아 하는 데라고 하려고 했거든요. 겁나 뽀용하고 예쁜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제가 베이스를 좀 두껍게 발라가지고 이게 좀 까져. 이거는 쌩얼 메이크업 때 쓰겠습니다. 아, 이게 있었지? 바닐라 코코. 요거. 글리머를 발라볼게요. 글리머. 아, 근데 이게 좀 단단해가지고 이게 발릴라. 힘을 좀 줘서 둥글려야 되는. 근데 컬러는 진짜 예쁘네. 발라볼게요. 음. 아까 전보다 안 까져. 희한하게. 아씨, 손가락 얹으면 바로 무너지는데? 그러니까 대충 발라. 내 생각엔. 대충 바르고 이거 있죠? 아까 컨실러 바른 거. 그냥 가장자리만. 아, 이게, 이게 베스트다. 이건 퍼프 하나 있어야겠어요, 여러분. 쓰려면. 그리고 생각보다 별로 컬러가 안 진하네. 이것이다. 피 이 호 Strawberry and Lemon 발라보겠습니다.
그래, 컬러가 이렇게 올라와야지. 립 바를게요, 여러분. 립은 아까 블러셔 바른 브러쉬를 좀 생기를 주고 립 펜슬 내가 또 신상으로 가져왔어. 모브닝 거예요. 뉴 로지. 이게 또 그림자 색이 한 편에 있고 색이 한 편에 있어. 한쪽에. 그림자 색을 먼저. 아, 엄청 자연스럽다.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바르는지도 모르겠는데 입술 커졌죠? 여기도. 그리고 이 옆에 있는 거 컬러 펜슬로 채워줍니다. 살짝. 그래서 싹. 음. 대충 하고 이거 발라볼게요. 어뮤즈 듀 틴트 물복숭아. 겁나 예쁘다, 진짜. 이 초록색과 태닝 키티 느낌 미치겠네. 진짜 물복숭아다. 너무 예뻐. 물 틴트인데 광이 많이 나서 글로우 틴트 같이 보여요. 근데 또 안착될 때는 쫀쫀해. 제가 또 요즘 틴트가 이렇게 멀멀한 거밖에 없어가지고 모브닝 여기서 피버 코랄 좀 가져왔어요. 형광인데요? 이런 쫀쫀한 물 틴트네. 개 예쁜데? 개 예뻐요. 여러분, 알았어요. 어뮤즈의 물복숭아랑 모브닝의 피버 코랄을 사세요. 미쳤나봐. 입술 좀 봐봐. 이런 거는 또 이거 한번 해줘야 되거든? 이렇게 물티슈 해가지고. 그러면 유플리 현상 안, 안 일어나. 근데 이 피버 코랄 볼에 바르면 끝장날 것 같아서 살짝만 얹어볼게요. 너무 예쁜데? 이게 왜냐면 너무 쫀쫀한 텍스처라 이거 잘 바르셔야 되는데 이 자리에서만 살짝 광을 내면 너무 예쁘겠죠? 우와, 진짜 예쁘다. 저는 원래 맛있은 거 먹을 때만 우와 소리 쓰거든요? 근데 진짜 우와, 진짜 예뻐요. 근데 이렇게 밖에 나가면 솔직히 미친년이라요. 우리는 무대 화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얘를 살짝 눌러줘야 돼. 야, 이거 미쳤어. 그리고 파데가 안 벗겨져, 생각보다. 와, 이거 일 등이라고 누가 전달 좀 해주세요, 다비님께. 전 쑥스러워서 디엠 할 수 없어요. 이거 봐. 나 올여름 그냥 이볼로 살게. 얘 몇 개 사야겠어. 이거 모브닝에서 보내주신 건데 저 살게요. 피버 코랄. 결제해주세요. 좋아요. 쉐딩. 아까 전에 트러블 커버해줬는데 안 까지게 쉐딩을 잘해야 됩니다. 쉐딩까지 완료! 여러분, 저 머리 좀 하고 올게요. 메이크업 끝!
벗은 거 아닙니다. 이 옷이 약간 발레복 같이 생겼더라고요. 제가 어제 이걸 샀어요. 리터니티에서 나온 이어 테라피? 그게 버전 투로 새로 나왔대요. 크리스탈 실버 진주 더블 기획이라서 샀어요. 너무 예쁘고 너무 반짝거리고 일반 귀걸이 같이. 이번에는 또 침이 세 개예요. 침이 세 개야, 세 개. 이렇게. 이걸 한 다음에 꾹꾹 누르면 피가 돌아가지고 귀가 빨개진대요. 이렇게. 너무 예뻐. 짜치는 귀걸이가 아니고 진짜 반짝반짝거리는 귀걸이세요. 전 이거 너무 애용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해주면 얼굴이 작아진대요. 혈자리라도 믿어봐야지 어쩌겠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도 완성을 했습니다. Before 보여드릴까요? <laughs> 컴퓨터로 before를 확인하고 깜짝 놀랐어요. 역시 화장품이 없어서는 저는 살아갈 수가 없었다. 아, 렌즈 껴야 돼! 아, 쏘리. 내가 계속 지금 속으로 내가 뭘 까먹었을까? 내가 뭘 까먹었을까? 이러고 있었는데 렌즈를 안 꼈어요. 헬로키티 렌즈를 가져왔어요. 약간 핑크 브라운이에요. 껴볼게요. 뚝딱. Oh my. 나 오늘 얼짱이야. 어떡해. 완전 또렷해 보이고 음, 뒤집어서. 끝났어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을 마쳤습니다. 또 보시고 싶은 메이크업 있으시거나 신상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랑 구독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